제가 젊은 시절에 유행했던 팝송이 있는데요. Dust in the Wind라고, 저하고 비슷한 연배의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Dust in the Wind 그런 노래 있는데 캔자스라고 하는 락 그룹이 부른 노래죠. 어제 저녁에 제가 제 아들한테 우리 아들도 아는가 물어봤더니 역시나 모르더군요. 네, 유명한 곡입니다. 그 가사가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구절과 상당히 흡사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 가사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눈을 감으면 그 순간은 지나가 버려. 내 모든 꿈들이 눈앞에서 지나가 버려. 바람 속의 먼지, 모든 것이 바람에 날리는 먼지일 뿐. 똑같은 옛 노래, 끝없는 바닷속의 작은 물방울일 뿐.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흙으로 사라지고 말지. 우린 모두 바람 속의 먼지 같은 존재일 뿐. 너무 집착하지 마. 땅과 하늘 밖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 다 사라져 버리는 거야. 재산을 몽땅 털어도 단 1분도 살 수가 없어. 바람 속의 먼지, 우린 모두 바람 속의 먼지. 모든 것은 바람 속의 먼지일 뿐. 예. 오늘 읽은 전도서 1장의 말씀과 어찌 보면 이 Dust in the Wind라고 하는 노래의 가사와 상당히 유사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전도서는 지혜자 솔로몬이 인생이 무엇인가 하는 철학적인 질문을 가지고 오랫동안 힘을 쏟아서 탐구하고 발견하고 느낀 것들을 기록한 지혜문서입니다. 어느 정도로 솔로몬이 인생을 연구했는가? 여러분, 본문 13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그는 이스라엘 왕이 된 다음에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폈다 그랬습니다. 자, 연구는 누가 주로 하는 일인가요? 박사님들이 많이 하는 일이죠. 마치 이 연구한다라는 말은 박사 논문을 준비하는 학생이 어떤 사실을 그 기초로부터 하나하나 조사하고 분석하고 종합해서 결론을 내리는 것처럼 했다는 거예요. 또 그 다음 나오는 단어 살폈다라고 하는 말은 한 가지 사실을 다각도로 다방면으로 검토했다는 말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실험적으로 검토하고 증명했다는 뜻이에요. 물이 얼마나 차고 깊은가? 어제 유치부 아이들 주차장 마당에다가 풀을 만들었는데 수도로 물을 하는데 이게 얼마나 깊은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손을 이렇게 넣어서 아, 이만큼 들어오니까 아이들이 이 정도 오겠구나. 이렇게 실험적으로 검증하는 이것을 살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말하려고 하면 그래도 뭔가 단맛, 쓴맛 다 경험해보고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인생을 실험적으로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흔히 쾌락을 즐겨봐야 인생이 얼마나 행복한지 알 수 있다 그러는데 솔로몬도 좋다. 그러면 어디 한번 즐겨보자 하면서 쾌락의 세계에 자신을 던져봤어요. 이것이 살펴봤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인생을 살아본 분 있습니까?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다 원 없이 해본 사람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해볼 수가 없어요. 솔로몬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부귀와 권력의 정점에 있었던 사람만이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온갖 것을 다 해봤어요. 그런 다음 그가 얻은 결론이 뭐냐? 본문 2절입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모든 게 다 헛되다. 이게 결론이에요. 우리는 이 전도서의 첫머리부터 헛되다라는 말과 만나게 됩니다. 아, 이거 더운 날 35도, 36도 하는 날 여기까지 왔는데 헛되다? 이 헛되다는 말이 전도서에서 30번이 넘게 나옵니다. 원래 이 헛되다라는 말의 의미는 아까 제가 그 Dust in the Wind라는 그 가사에도 보면 이런 말이 있었죠. 끝없는 바닷속에 작은 물방울일 뿐, 이런 말을 했는데 그거하고 아주 유사한 말입니다. 이 헛되다라는 말의 의미를 어원을 제가 찾아봤더니 물거품 또는 입김 이런 뜻이더라고요. 물거품이나 입김, 어제 유치부 아이들이 재밌는 놀이를 하는데 물놀이도 했지만 비누 거품, 비눗방울 놀이를 하더라고요. 저희 때는 이렇게 뭐 동그란 얄팍한 거 갖다가 이렇게 비누물 퐁퐁 이런 거 해가지고 입으로 불어서 했는데 요즘 애들은 손가락만 이렇게 하면은 총이 쫙 물방울, 비눗방울을 쏴주더구만. 예. 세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 그거예요, 바로. 지금 여기서 이 헛되다는 말이 그 순간 예쁘게 반짝반짝 그 비눗방울이 풍선이 이렇게 불었다가 그거 불과 1초, 2초 만에 팡 터지고 없어져. 한순간에 훅 날아가 버리고 사라지는 거잖아요. 모든 것이 마치 그 물거품, 입김, 그 비눗방울처럼 가볍게 한순간에 훅 날아가 버리는 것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예요. 이 말을 달리 표현한 것이 바람을 잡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바람 잡아보신 분, 잡히지 않는 것이죠. 결국 헛되다, 의미 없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의 결론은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것들이 다 의미 없고 의미 없고 의미 없고 의미 없으니 모든 것이 의미 없다 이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의 생각이 너무 부정적인 거 아닙니까? 아무리 그래도 세상엔 그래도 좀 아름다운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는데 솔로몬이 너무 심한 염세주의자 아닌가? 비관론자 아닌가? 그러나 우리가 솔로몬이 쓴 성경들을 이 전도서만 알고 있는 거 아니죠. 잠언도 있고 시편에도 일부 있고 또 역사서에도 솔로몬에 관한 기록들이 쭉 나와 있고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다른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 솔로몬은 분명히 비관론자나 염세주의자는 아닙니다. 그는 인생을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도 그런 그가 세상 만사가 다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결론을 내리는 이유는 뭘까요? 솔로몬이 이 세상 모든 일이 헛되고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는 결론을 얻은 전제가 있습니다. 그러한 관점이 있습니다. 그 전제가 뭐냐? 본문 3절에 중요한 말 한마디가 나옵니다. 해 아래서, 해 아래서라고 하는 이 표현, 전도서에서 거의 모든 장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표현인데요. 세상적인 관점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해 아래가 있다고 하면 또 뭐가 있겠어요? 해 위가 있는 거죠. 아래층이 있으면 위층이 있는 거죠. 솔로몬은 세계를 크게 둘로 나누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의 세계와 해 위의 세계로. 해 위의 세계는 그러면 무엇일까요? 하나님, 영원한 존재, 영원한 세계, 이것이 해 위의 세계입니다. 그러면 해 아래는 뭡니까? 그러한 하나님 영원한 것을 배제한 나머지는 다 해 아래 있는 것들. 인생을 한번 논해보자. 일단 해 위에 있는 영원한 세계, 하나님은 배제하고 당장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한번 논해보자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서에서 솔로몬이 가진 전제, 솔로몬이 가진 관점이에요. 이렇게 해 아래의 관점에서만 인생을 논한다면 결국은 헛되고 헛되다, 다 헛되다라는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죠. 가서 이제 세상에 나가서 첫째 아이 낳고 이름이 뭐예요? 가인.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를 낳는데 이름이 아벨이죠. 그 아벨하고 여기 헛되다 하고 이 발음도 비슷하고 뜻도 비슷합니다. 그 이름이 뭐냐면 아벨의 뜻이 허무하다, 덧없다 이 뜻이. 여러분, 애 이름을 놔놓고 김허무, 이거 저희 아이들 이름하고 좀 비슷하기도 하네요. 그러니까 김화목이나 뭐 김허무, 허무, 이렇게 이름을 짓는 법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그때쯤에 그들의 마음이 바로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쫓겨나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보니까 허무함을 느꼈다, 이것이죠. 여러분, 만들어진 것들은 반드시 만든 이의 뜻을 따라서 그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죠. 우주 만물과 인생의 창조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주의 주인이시고 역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세상을, 모든 것들을 살펴봐야 비로소 그 의미를 알게 되고 그 의미를 알아야 허무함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해 위에 있는 하나님의 관점, 그것을 배제한 채로 해 아래의 관점에서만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의미를 찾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을 배제한 상태에서 인생을 바라봤더니 참 허무하더라 이거. 솔로몬은 자기의 결론을 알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해 아래의 삶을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다. 본문 5절 말씀을 봅시다. 해를 예를 들고 있는데 같이 한번 읽을까요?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예, 거기까지. 아침이 되면 해가 뜨고 저녁이 되면 서산으로 해가 지고 떴다 졌다 떴다 졌다. 인생이 꼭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것을 반복하는 것과 같이 다람쥐가 쳇바퀴를 반복해서 돌리고 돌려봐야 맨날 그 자리에 있듯이 같은 일을 반복하다가 그렇게 허무하게 죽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 6절에 바람이 나옵니다. 6절 한번 읽어볼까요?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바람을 보면서 그는 인생은 바람처럼 정처 없이 떠도는 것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그 다음 7절에 강물이 나오죠. 같이 읽습니다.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자, 이 지구 전체에 물이 여기저기 존재하죠. 바다에도 있고 호수에도 있고 강에도 있고 지하수도 있고 공중의 수증기 형태로도 물이 구름에도 있고. 자, 그 중에 바다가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물에 97%가 바다에 있답니다. 물. 강물과 호수에 있는 물과 지하수와 대기 중에 있는 수분을 다 합쳐도 3%가 채 되지 않는다고. 그러니 여기 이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강물이 연하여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바다로 흘러가지만 바다에 미치는 영향 거의 없다는. 이런 강물을 보면서 솔로몬이 깨닫습니다. 아, 인생이라는 것이 아무리 흐르고 흘러도 바다를 채우지 못하는 한계 많은 인생, 욕구 불만의 인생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본문 8절에 같이 읽습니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 다음 계속해서 9절 10절도 같이 보십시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이미 있었느니라. 인간의 역사라고 하는 거 곰곰이 다 뜯어보니까 뭐 새롭다고 할 게 하나도 없고 늘 같은 것이 반복되는 역사라는 거예요. 그 다음 11절 같이 봅시다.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무리 찬란한 성과와 바등바등해서 어떤 업적을 남긴다고 해봐야 그 세대만 지나고 나면 기억에서 사라져버리는 것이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18절에 보니까 지혜가 많으면 뭐도 같이 많아진다고요? 번뇌도 많아진다. 지식이 더할수록 뭐가 더해요? 근심이 더. 인생을 이렇게 논하다 보니까 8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말할 수 없이 피곤하다는 거예요. 13절에 보면 괴롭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인생은 피곤하고 괴로운 것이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앞으로 더 좋아질 거야. 꿈을 가져라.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홍대관인가요?
여러분, 그러나 지혜자 솔로몬은 완전히 반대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 거짓말이다. 세상은 피곤과 괴로움의 연속이다. 좋아지는 거 하나도 없다. 새로운 것 하나도 없다. 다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이다. 조영남인가요? 세상은 점점 더 악해집니다. 세상은 공정하지 않아요. 선한 사람이라도 악인보다도 더 비참하게 살다가 가는 일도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해 아래의 시각에서만 인생을 살핀다고 하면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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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된 것이 인생이라는 솔로몬의 말 옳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좀 거부감이 생기실지도 몰라요. 아, 이 더운 날 여기 오니까 좀 희망적이고 좀 뭔가 좀 신나는 얘기를 해줘서 기운나게 해줘야지 기운 빠지는 헛되다 헛되다 이런 얘기만 하시는가. 너무 지나치다, 너무 부정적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이거 제 얘기가 아니고 솔로몬의 이야기. 우리는 지혜자 솔로몬의 말을 좀 귀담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해 아래의 시각으로만 인생을 볼 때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솔로몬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엔 어떻게 하나요? 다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는 아, 인생이 이런 거구나, 날마다 탄식하면서 어두운 얼굴을 하고들 다닐까요? 아닙니다. 이제부터 우리에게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우리는 해 아래에만 머무는 사람이 아니에요. 해 아래의 세계를 뛰어넘어서 해 위의 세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영원의 관점에서 인생을 살필 줄 알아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인생을 살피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 그 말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없는 관점에서 해를 바라볼 때 날마다 뜨고 지는 것을 반복하는 듯한 인생의 단조로움과 지겨움을 느꼈지만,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고 사는 시편 기자는 시편 136편에서 해를 바라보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니라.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고 해를 바라봤더니, 똑같은 해를 바라봤는데 해 아래의 관점에서만 해를 바라보니까 떴다 지고 떴다 지고 지겹고 피곤한 것이 해였어요.
날마다 뜨고 지는 것을 반복하는 단조로운 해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고 바라보니까 그 해가, 똑같은 해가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은총의 수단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하고 찬송하게 하는 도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보는 관점이 전혀 달랐어요. 하나님을 모시고 해를 바라봤더니 하나님이 해를 만드신 것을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해를 만드시고 만물이 그 빛의 혜택을 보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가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보는 눈도 그 관점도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만약에 인생이 우리끼리만 그렇게 지지고 볶고 살다가 재수 좋으면 행복하고 재수 없으면 고생만 하다가, 요즘에는 고생 앞에다가 짐승의 이름을 하나 붙이더라고요. 그렇게 하다가 가는 게 인생이라고 하면 너무나 허무하죠. 그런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한 나라의 관점에서 이 세상을 살피고 인생을 살펴본다고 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좀 잘 살든 못 살든 실패하든 성공하든 전부 다 의미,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제자훈련 과정을 여러 과정을 인도를 했는데, 제자훈련 과정을 시작하면 첫 시간에 한 몇 주 전에 이제 오리엔테이션 하고 나서 숙제를 내주죠. 지나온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문을 써와라 해가지고 첫 시간에 그거 써온 거 다 한번 돌아가면서 읽어봅시다, 이렇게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런데 남녀반을 막론하고 어느 반에서나 훈련생 중에 상당수가 그것을 읽으면서 우는 경우가 많아요. 겉으로는 그렇게 멀쩡하고 아름답고 행복하고 성공한 것 같이 보이는데 막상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정리하고 읽게 하니까 가슴이 복받쳐서 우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뭐 그 속사정을 일일이 다 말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시간을 많이 무한정 주지도 않습니다. 그 눈물의 의미가 무엇인지 저는 자세히는 모릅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눈물을 보면서 아, 인생이 이런 거구나 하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고통은 있지만 그 고통의 의미를 알고 그 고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고 의지하고 붙들고 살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 지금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정말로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잘못하면 해 아래에서만 바라보는 인생관만 가지고 솔로몬처럼 이 전도서에 말하는 이 솔로몬 1장의 이 이야기처럼 인생을 비관적으로만 보다가 끝날 수도 있었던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때문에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게 되었고, 예수님 때문에 영원한 나라가 있는 줄을 알게 되었고, 그 나라를 가슴에 품고 이 험한 인생 여정을 힘차게 걸어가는 사람이 되었으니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입니까? 이렇게 우리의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영원한 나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울 사도가 말하는 것처럼 먹는 것도 의미가 있고 마시는 것도 의미가 있고 살아도 의미가 있고 죽어도 의미가 있는, 어느 것 하나 내버릴 것이 없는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 많이 배우셨든 적게 배우셨든, 생활이 넉넉하든 아니면 좀 쪼들리든, 계획했던 일에 성공을 했든 실패를 했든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삶이 어떤 삶이든지 예수 안에 있으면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인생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어떤 삶이든 예수 안에 있으면 의미 있는 삶이다. 내 삶은 예수 안에서 가치 있는 삶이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비관론, 숙명론, 운명론 어울리지 않습니다. 염세주의 어울리지 않아요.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가치를 부여하는 영원한 나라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초막에 살든 궁궐에 살든 그 어디에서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환희 속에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아름다운 삶이 예수 안에서 다시 한번 새롭게 정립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